안녕하세요. 디테일 따라한 남자 디따남입니다. 오늘은 최저가 QD 선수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선수, 최저가에 빠질 수 없는 다이소 카렉스 물왁스. 단돈 1,000원에 구입할 수 있고 카나우바 왁스가 함유되었다고 하는데 함유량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두 번째 선수 불스원 퍼스트클래스. 최저가 검색에서 바로 만날 수 있는 제품으로 습식 시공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최저가 라인에서 가장 사랑받고 있는 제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선수, 오늘의 기대주 캉가루물왁스. 오랜 시간 동안 국민 물왁스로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제품입니다. 900ml 대용량으로 가장 저렴한 왁스로 볼 수 있겠습니다. 최저가 QD 비교 테스트 지금 시작합니다. 자, 테스트는 루페스 나주 빛가람점에서 진행했습니다. 자, 폐차장에서 테스트용 본넷을 구했는데요. 크기는 팰리세이드 본넷 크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테스트하기 전에 전처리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작업은 철분 제거제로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역시나 보시는 바와 같이 바닥에 흥건할 정도로 철분들이 흘러내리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철분 제거제를 뿌리고 나서 claying도 가볍게 진행했습니다. 클레이 바 작업은 굉장히 주의를 요하는 작업입니다. 무작정 따라 하시면 큰일 납니다. 자, 클레이 바 작업도 했으니 이제 폴리싱 작업으로 도장면을 마무리해 줍니다. 자, 듀얼로 가볍게 했지만 그래도 강력한 양모 패드와 1500번 컴파운드 조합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안정적인 구동력과 강력한 토크를 자랑하는 루페스 듀얼 polisher는 디테일 샵 어딜 가셔도 하나쯤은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폴리싱에 관한 이야기는 다음에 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IPA, 이소프로필 알코올, 흔히 약국에서 구입할 수 있는 소독용 알코올로 탈지도 진행하였습니다. 자, 알코올은 굉장히 유용한 제품입니다. 여러 가지 쓰이는 데가 많은데요. 그런 꿀팁도 다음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전처리 과정을 마쳤으니 본격적인 테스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레스의 작업성 가격 대비 무난합니다. 광도도 좀 올라오고 있고요. 자, 다음은 불스원 퍼크. 자, 렉스와 비슷한 발림성, 작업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픽, 오늘의 저의 기대주 캉가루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발림성이 좋지 않습니다. 닦고 닦고 또 닦고. 작업성이 안 좋으면 그만큼 힘이 들고 도장면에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작업성이 좋은 제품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다음은 슬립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렉스 우의 슬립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카나우바 왁스가 함유돼서 그런지 의외로 슬립감이 좋습니다. 자, 우리의 퍼크 좀 떨어지면서 무난하게 가고 있고요. 우리 캉가루는 기대에 못 미치고 있습니다. 오늘 나름 캉가루에 대해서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좀 아쉽고요. 자, 다음은 코팅의 멋진 퍼포먼스를 볼 수 있는 비딩과 내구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차로 먼저 워싱만 했고요. 자, 다이소 카렉스 나름 선전을 했었지만 렉스의 한계가 여기서 보이고 있습니다. 자, 비딩도 그렇고 무너짐도 벌써 보이고 있고요. 자, 불스원의 퍼크, 렉스에 비하면 흔들리지 않는 무난함으로 꾸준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태는 양호하고요. 자, 우리 캉가루 렉스와 거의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내가 가장 저렴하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내구성 테스트 미트질로 가볍게 한번 지나가 줍니다. 자, 워싱 하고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일단 다이소의 카렉스는 가벼운 미트질 한 방에 벌써 사망 신고하셨고요. 자, 퍼크나 캉가루도 지금 벌써 거의 사망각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호흡기대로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트질 한 번 더 시원하게 들어가고요. 자, 워싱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물 뿌리자마자 바로 셋 다 깨끗하게 all kill 되는 장면입니다. 역시 그 최저가 라인에서는 이런 정도의 성능이 나왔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기대를 하지 않고 그냥 이 정도 성능이다, 이 정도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다, 그 정도만 생각하시고요. 일단 테스트를 정리해보면 다이소의 카렉스 1,000원의 행복이다, 그 정도 말씀드리고요. 불스원 퍼스트클래스, 무난하게 적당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이다. 자, 캉가루는 싼 맛에 쓸 수 있는 제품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이 모든 테스트는 저의 주관적인 느낌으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참고만 하시고요. 자, 다음 편에서는 기대 이상의 아이들을 찾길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